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대단했습니다. 코스닥이 무려 1년 만에 700포인트를 뚫어줬습니다. 보시면 월봉상의 차트로 먼저 보면요. 이게 지금 60평선이거든요. 그런데 월봉상으로 이때 생각하면 정말 코땡땡 바이러스 때문에 거의 뭐 헬이었는데요. 이때 이 아래꼬리 달고 위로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왔던 기세를 몰아서 코스닥이 오늘 드디어 708.76%를 찍고 마감을 했습니다. 이 62평선이 중요하다고 보여지는 이유는 보시면 이때 시점부터 해서 62평선을 깨지 않고 우상향을 했던 그림이었습니다. 아시겠지만 코스닥이 이때 이렇게 930포인트를 찍고 2018년도에 밀려버렸습니다. 이때 상당히 강하게 갔던 장을 기억하실 겁니다. 이때 정말 뭐 산 종목마다 다 그야말로 뭐 상따도 됐고 또 오버나이트하고 그 다음날에 들어가도 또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이었었기 때문에 굉장히 장이 좋았었거든요. 그때가 지켜보면 이 기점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60평선 위로 계속 움직이면서 강하게 상승했던 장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이후에 추세를 이렇게 하락으로 전환해주고 좀 더 빠지는 게 아니냐라고 우려를 했었는데 이번에 오히려 코땡땡 바이러스가 전화위복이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월봉상으로 양봉 두 개 띄우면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양봉 두 개 띄우면서 이렇게 강하게 오늘 드디어 700포인트를 뚫었습니다. 일봉상으로 보면 제가 며칠 전에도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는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주가 지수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지지와 저항이 맹목적으로 믿어야 되는 부분은 아닙니다만 주가 지수나 혹은 차트에서 볼 필요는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제 생각입니다. 물론 모든 것들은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매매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유심히 봐야 될 부분은 619포인트 그리고 상단으로는 690포인트 정도가 굉장히 중요하고, 왜냐하면 앞서서 2020년 1월과 2월에 이렇게 저항이 막혀서 못 넘었기 때문에 여기를 뚫어준 게 굉장히 중요하다 했는데, 역시 보시면 이 어제 말씀드린 요 차트의 일봉 아랫꼬리 달고 위, 이게 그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도지형 중에서도 막 이름이 많아요. 뭐 잠자리형 도지, 무슨 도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것도 도지로 볼 수도 있습니다. 아랫꼬리 달고 이렇게 딱. 그래서 이게 지금 거래량 터지면서 이렇게 위쪽으로 가려고 하는 그림이 됐겠죠. 왜냐면 아래쪽에서 이렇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일봉 차트가 이렇게 올라갔던 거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것 때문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이렇게 양봉을 띄우면서 700포인트라고 항상 걱정했던 이 포인트를 거래량이 강하게 실려주면서 1.78% 상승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상당히 좀 긍정적인 부분이 아닐 수 없다라고 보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부터가 이 700포인트를 지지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이 위쪽 구간에서 노는 게 향후 시장 코스닥의 전체적인 종목들의 방향성과도 어떻게 보면 얼라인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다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 코스닥을 말씀드린 이유는 아시겠지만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는 종목에 지금 속해 있는 지수가 코스닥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아울러 좋은 점은 거래소 그리고 코스닥 양시장 모두 개인이 순매도를 해주고 외인은 또 기관은 순매수를 했다라는 점입니다. 보시면 말씀드리기 전에 코스피는 오늘 이렇게 0.46% 크게 띄우진 못했습니다만 2000포인트를 복귀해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코스피에는 물론 뭐 지금 셀트리온이 지금 존재하고 있지만 그건 차치하고서라도 어쨌든 우량주들이 살아남고 우리 전체적으로 우리 시장 전반적으로 경제가 좀 활성화된다라고 하면 코스닥보다는 코스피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2000포인트 이상을 올라간다라고 하면 2277포인트까지 갔던 이때 정말 좋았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이렇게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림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됐건 뭐 현재 그런 상황이고요. 이제 종목으로 돌아가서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한번 봐야 되겠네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증시 자금인데 이것도까지만 말씀을 딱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오늘 기준으로 그 지수, 이게 이제 코스닥, 코스피 양시장의 이제 신용 융자와 그리고 고객 예탁금인데요. 보시면 이 고객 예탁금, 즉 그 고객들이 계좌에 매매를 하려고 세팅해 놓은 금액들인 거죠. 매매할 수 있는 금액들. 그게 지금 점점점 어떻게 보면 좀 줄어드는 추세 같아요. 이게 3월 달이고 이게 보시면 오늘입니다. 근데 보면 약 47조 원에서 현재 한 42조 원 가까이 많이 빠졌어요. 그만큼 이 금액들은 이미 주식에 좀 들어가 있다 라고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신용융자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 6조까지 지금 현재 빠졌을 때 신용융자가 빠졌다라는 거는 가볍다라는 거고, 그만큼 신용융자를 많이 써서 매매한 종목들이 더 갈 수가 있는 상황으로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제 10조가 되면 예전에 또 모습들과 비슷하게 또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는 건 점점 이렇게 좀 무거워졌기 때문에 이 신용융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는 이 개인들을 좀 털고 가는 그런 방향성이 나올 수도 있다는 부분이 조금 우려스럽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 신용 융자가 지금 10조가 넘었고, 그리고 예탁금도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많이 현재 시장이 좀 투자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좀 보여지고, 그리고 이 신용으로 특히 신용 비중이 좀 높은 종목들은 그리고 또 그 종목이 많이 고가를 지금 형성하고 있다면 조심스럽게 매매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런 좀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물론 셀트리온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신용 잔고가 2%도 안 돼요. 그래서 신용 비중이 물론 적기는 합니다만 아마 다른 종목들을 제 구독자분들께서는 많이 보고 계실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다고 하면 종목들의 신용융자는 어느 정도 되지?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우선은 그리고 나서 차트 말씀드리겠습니다. 보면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게 이 도지형이 좀 상승으로 전환하는 그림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기본적으로 도지형이라는 것은 물론 아래쪽 그 상승에 대한 부분에 베팅한 세력들과 위쪽 그 하락에 대해서 베팅한 세력들과의 어떤 균형이 맞은 상태. 그래서 위로도 갈 수 있고 아래로도 갈 수 있습니다만 음봉으로 쭉 떨어지고 있는 하락 차트에서는 양의 방향으로, 그리고 양봉으로 가고 있는 상승 차트에서는 꼭지에서 하락으로, 그렇게 하는 변곡점의 역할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캔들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오늘 아쉽게도 장중에 괜찮게 갔는데 역시 이 5이평선을 다시 복구를 못하고 이 매물대에 밀려가지고 현재 5이평선과 3이평 사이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추세는 일봉상으로 지금 꺾여 있는 상태고요. 이 그림만 딱 봤을 때는 이렇게 22평선까지도 뚫을 수 있는, 뚫는다기보다는 터치할 수 있는, 그렇게 좀 빠질 수 있는 그림으로 좀 보입니다만, 그렇습니다만 제 생각에는 현재 이 캔들 기준으로 봤을 때 9만원 이상에서 어느 정도 좀 자리를 잡으려고 하는 모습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제 생각에 이 9만원 이상에서 자리를 잡는다라고 하면 앞서서 강하게 이 블록딜 나오고 나서 밀리고 올라온 다음에 이 라인 있지 않습니까? 8만원대. 이 8만원대에서 보면 4월 초부터 해가지고 5월까지 거의 한 달 정도를 횡보했어요. 물론 여기서 하락도 나오고 2, 3%의 상승도 나오고 갑자기 뛰었다가 밀리기도 하고 했습니다만 어쨌든 추세가 깨지지 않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올라가 줬기 때문에 그렇게 봤을 때에는 제 생각에는 이 22평선이 좀 올라와 주고, 그리고 그게 이 캔들과 만나는 지점이냐 9만원 한 2, 3일 정도 뒤가 되면 이게 22평선 좀 올라와 줄 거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충분히 9만원 정도 라인까지 좀 지지해 주면서 일봉 차트들이 이렇게 좀 나열이 된다고 할까요? 횡보를 한다고 할까요? 좀 그런 그림이 되면서 9만원 위에서 어떤 다시 한번 이렇게 조정을 좀 들어가는 그림이 나오지 않겠느냐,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사실은 이 5이평선을 찍고 밀리지 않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장중에 3분봉상으로 보면 그렇게 심하게 뭐 밀리는 거는 아닙니다만 어찌됐건 오늘 이렇게 띄웠던 이 양봉의 몸통을 버텨주지 못하고 밀려버렸습니다. 이거거든요. 이게 처음에 오늘 양봉 띄워가지고 시작이 아주 좋았는데, 그죠? 이쪽 라인에서 좀 있다가 이렇게 올라가지고 이랬더니 여기를 뚫지 못하고 계속 밀리면서 결국 이 정도 라인에서 못 뚫고 밀려버리니까 그냥 쭉 밀렸어요. 그래서 내일 조금 불안합니다. 불안합니다만 그래도 오늘 매동을 봤을 때에는 어제와는 또 다르게, 어제는 이제 외인이 또 한바탕 사줬잖아요. 외인이 238억 가까이 사줬고, 그런데 오늘은 또 물론 외인이 또 이번엔 팔았습니다만 다시 기관이 또 매수를 해주면서 상대적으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어떤 상승 쪽에 다시 한번 좀 불을 붙이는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10만원 정도 고점에서 좀 이익 실현을 하고 떨어진 이 지점에서 조정받을 때 다시 한번 모아간다라는 생각으로 기관도 좀 들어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 그리고 투신과 금융투자가 사줬기 때문에 사실상의 기관의 메인 주체들은 다 샀다라고 보면 되고요. 이 보시면 여기서 지금 물론 뭐 외인이 이 정도 팔긴 했습니다만 차라리 그렇다라고 하면 차라리 저는 기관이 이 최근 시장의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기관이 사주는 게 좀 더 전 좋다라고 보기 때문에 오히려 기관이 좀 오늘 산 거는 긍정적인 부분일 수 있겠다. 좀 이런 생각을 해보고, 역시 코스닥에서 순매도 그리고 순매수를 보면 이번에 기관이 150억 정도 샀잖아요. 그게 역시 가장 많이 순매수를 해줬고, 이번엔 또 외인이 두 번째로 많이 팔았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거의 번갈아 가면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어젠 또 순매수 그리고 순매도 막 1위, 2위를 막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하더니만 오늘은 또 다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기관이 좀 순매수 해준 게 참 재밌는 종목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서 오늘 개인은 좀 이렇게 빠졌는데, 전 장중에 있잖아요. 장중에 틈틈이 모바일로 이렇게 좀 유심히 보는데 짬이 날 때요. 모바일을 봤을 때 거래원에서 키움증권에서 얼마나 순매도하고 순매수하고 하느냐를 많이 봐요. 결과적으로 장중 체결도 물론 체결일 수 있지만 개인이 좀 파는다라는 느낌이 좀 들면, 아, 오늘 매동은 그래도 개인이 팔고 외인과 기관 중에 한 주체가 받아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보기 때문에 오늘은 다행히 좀 기관이 이렇게 좀 사주고 외인 매도량도 상대적으로는 조금 줄어서 긍정적인 부분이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다만 차트가 일봉상으로 조금 재미없는 이렇게 윗꼬리단 음봉 느낌의 이런 게 좀 나와줘서 조금 꿀꿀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거래량이 별로 안 터졌다는 게 아주 뭐 이슈 있는 신호는 아니라고 봅니다. 여기서 저는 이 지금 도지형 이후에 약간의 상승하고 좀 눌렸는데, 이게 살짝 눌리고 시작하더라도 충분히 이 9만원 선에서 좀 버텨준다면 충분히 이런 좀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다시 한번 나와줄 수 있겠다라는 좀 생각이 점점 드네요. 결국에는 코스닥에 있어서 물론 지금 최근에 화웨이 이슈도 있고 하기 때문에 반도체나 기타 IT 관련 종목들이 움직였습니다. 아시겠지만 IT와 BT, 바이오 그리고 IT는 양립해서 둘 다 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 자금들이 한쪽에 쏠려서 한쪽 섹터를 움직이는 주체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IT도 물론 중요하겠습니다만 이 바이오라는 종목들이 이 시장에서 기관들이 어떻게 보면 이 종목을 가지고 이 시장 자체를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끌어올리려고 하는 어떤 그런 움직임이 향후에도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계속 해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코땡땡 바이러스 관련된 이슈가 완벽하게 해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이슈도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코스닥 시가총액 1위 최상위주인 셀트리온헬스케어의 어떻게 보면 움직임은 마치 코스피에서 삼성전자가 움직이는, 하이닉스가 움직이는 것처럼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고, 지수가 700포인트를 뚫고 상승했을 때는 어찌됐건 이 묵직한 셀트리온헬스케어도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개연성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물론 그 이외에도 아시겠지만 합병에 대한 부분들, 루머, 찌라시, 그리고 백신, 뭐 진단키트 이런 것도 좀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호재로 바짝 움직이면 상당히 좀 즐거운 모습도 나올 수 있겠다라는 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선은 셀트리온헬스케어는 최근에 저도 굉장히 유심히 보고 있고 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좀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있네요. 원래 제가 주로 말씀드린 종목들은 단기 트레이딩이나 혹은 차트 관련해서 좀 저도 유심히 보면서 분석하면서 배우고 또 틀려서 깨져도 다시 한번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올렸었는데, 이 종목은 좀 되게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그러기 때문에 기존에 제가 씨젠이라든지 국일제지라든지 이런 종목처럼 좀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어찌됐건 많이 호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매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좀 마감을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한 종목 정도 더 좀 보려고 하는데 그런 것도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성투하시고 불기둥 뽑는 그날까지 한번 이 셀트리온헬스케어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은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